홍콩 여행 즐기는 법 소개할게요. 첫 번째, 홍콩공항철도 이용하기. 홍콩공항 출국장에서 24 표시만 따라가면 돼요. 주로 구룡역이나 홍콩역으로 이동하는 편입니다. 구룡역까지 20분, 홍콩역까지 24분 걸려요. 미리 예약한 티켓으로 탑승. 두 번째, 홍콩 야경 명소 피크트램. 애드미럴티역에서 도보로 정거장까지 이동 가능합니다. B출구로 나가서 피크트램 표지판 보고 이동하면 돼요. 빌딩 숲 사이로 지나가는 풍경도 놓칠 수 없습니다. 중간에 육교로 올라가서 계속 피크트램 표지 보고 이동하면 됩니다. 안내가 잘 되어 있는 편이라 어렵지 않아요. 홍콩 느낌 물씬 나는 트램도 볼 수 있답니다. 피크트램 정류장 앞에 큰 간판이 있어서 바로 찾을 수 있었어요. 미리 티켓을 구매했다면 티켓 홀더 줄에 서면 됩니다. 현장 티켓 구매 시 시간이 걸리므로 미리 구매해 가세요. QR 찍고 미디어 아트를 지나면 바로 정류장이 나옵니다. 줄이 여러 줄인데 가장 앞쪽 줄 추천합니다. 약 10분 정도 트램 타고 이동해요. 생각보다 경사가 높은 편이라 편하게 등받이에 기대는 게 좋습니다. 우측으로 보이는 야경이 매우 매력적이에요. 트램 하차 후 스카이 테라스는 더 올라가야 돼요. 유명 관광지 미니어처도 볼 수 있고 스카이 테라스도 미리 구매한 QR로 입장 가능합니다. 홍콩 섬부터 구룡반도까지 한눈에 볼 수 있었어요. 트램은 왕복 이용 가능하지만 저는 편도만 이용했습니다. 트램 내렸던 곳으로 나가서 건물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원하는 노선 앞에 기다리면 탑승 가능해요. 미니버스는 옥토퍼스나 현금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 옹핑 360 케이블카. 퉁청역 B출구로 나가면 케이블카 탑승장을 찾을 수 있어요. 시티게이트 아울렛 옆 에스컬레이터로 이동합니다. 탑승장은 에스컬레이터 또는 엘리베이터로 이동 가능해요. 미리 티켓을 구매해서 티켓 소지자 줄로 섭니다. 바닥에 보이는 크리스탈과 막혀있는 캐빈 두 가지입니다. 옹핑빌리지까지는 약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드디어 옹핑마을 도착! 안내 표지를 따라 이동하면 옹핑빌리지가 나와요. 거대한 불상이 가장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먹거리부터 기념품 매장을 지나면 불상과 사원을 만날 수 있어요. 가는 길에 풀 뜯어먹는 소들도 만났답니다. 생각보다 작은 소였는데 풀 뜯는 소리가 굉장하더라고요. 빅부다를 만나기 위해서는 268개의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이동은 진행 방향 오른쪽으로 가야 합니다. 268개의 의미는 반야심경에 마하를 붙인 제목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이 총 268개라 그렇대요. 위에서 내려다보는 옹핑마을의 전경은 또 다른 느낌입니다. 내부 촬영은 불가능하지만 부처상 하부에 3개층 전시도 존재하고 트레킹 코스로 유명해서인지 산세도 좋더라고요. 천단대불 빅부다를 보고 내려오면 포린사원과 지혜의 길이 있어요. 사원 바라보고 우측으로 이동하면 오솔길이 나오는데 약 10분 정도 걸으면 도착하니 산책 겸 가보는 것 추천드려요. 지혜의 길은 큰 비석들이 세워진 곳으로 비석마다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내용은 몰라도 장소가 기분을 좋게 해주더라고요. 전체 둘러보고 다시 사원으로 갑니다. 입구부터 향냄새가 진동하는 이곳은 홍콩 최대 규모의 불교 사원입니다. 사원 입구 양쪽 박물관에는 부다 설립부터 다양한 내용도 볼 수 있어요. 사원 규모도 굉장히 크니 꼭 들어가서 눈으로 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푸른 하늘과 사원 모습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익숙한 한국의 연등도 만나면 옹핑마을 메인 볼거리 구경 마무리할 수 있어요. 다시 케이블카로 이동합니다. 입구에는 기념품샵과 식당이 있어요. 귀여운 볼거리들 많은데 매장별로 같은 가격이니 마음에 드는 곳에서 사면 됩니다. 옹핑과 케이블카가 잘 보이는 포토존까지 즐기면 다시 탑승 준비하면 됩니다. 평일 오후라 대기 없이 바로 탔어요. 거대한 부다상과 인사하고 다시 퉁청역으로 이동. 공항과 가까워 여행 마무리로 좋습니다. 오늘도 잘 놀꾸 성공!